우와. 저는 지금 하카타역에 왔고요. 하카타역에서 예전에 이대호 선수가 활약했던 후쿠오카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페이페이돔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있고요. 페이페이돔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공항선을 타러 가볼게요. 잘 가요. 안녕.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기 나오면 페이페이돔으로 가는 방향을 알려주네요. 야구장 가는 길에는 선수들의 이름과 등번호, 사진이 다리 위에 부착되어 있고요. 호크스의 선수들 모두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야구장 근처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구장 앞에는 이렇게 쇼핑몰도 있어서 야구장 가기 전에 여기서 시간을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빵집, 생필품을 파는 곳도 있고요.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트도 있네요. 4층에는 가차샵과 빅카메라가 있네요. 역시 뽑기 천국답게 많은 종류의 뽑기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가차들이 있는데, 제가 전부터 가지고 싶던 반지 시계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가지고 싶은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차의 가격은 4,000원. 과연 나왔고요. 오! 보이시나요? 제가 가지고 싶던 이 시계가 나왔습니다. 아, 맙소사. 시간이 움직이는 시계가 아니었네요. 저한테는 새끼손가락에 맞습니다. 쇼핑몰도 구경했으니 이제 야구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
와, 미즈호 페이페이돔. 우리나라에도 고척 스카이돔이 있지만 야구 경기장이 진짜 크네요. 여긴 뭐지? 주차장인가? 어? 택시 스톱? 와, 여기까지 택시를 타고 들어왔다고? 그럼 야구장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야구장 앞에 왔는데요. 와, 계단이 장난 아니네요. 올라와서 옆에를 보니 연결 통로가 있네요. 여러분들은 여기 연결 통로로 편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돔 투어 리셉션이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QR코드를 직원분께 보여드렸고요. 직원분께서 기념품과 입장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저기서 접수를 다 하고 이제 4번 출구로 이동하겠습니다. 4번 출구 앞에 있으면 담당자가 나와서 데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들어갈 때는 보이는 티켓을 직원분께 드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하라고 안내를 해주십니다. 참고로 이 직원분은 한국어 능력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어플을 설치하라고 안내를 해주시고 이 어플은 일본 직원분이 얘기를 하면 자동으로 번역을 해줍니다. 비디오 시청을 시작으로 돔 투어가 시작합니다. 야구장 실내로 들어왔는데 크기에서 놀랬습니다. 1시간 동안의 야구장 투어는 이렇게 끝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구장 투어를 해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나중에 경기가 있을 때 야구를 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빽곰생존기였습니다.